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준비 완료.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의 도움이 감사합니다.
네네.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아, 예.
광물이 부족해.
예. 건설로봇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경계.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원래대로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예. 갑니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동합니다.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부속 건물 완성.
아, 예.
레이저 천공기 가동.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부속 건물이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네. 아, 예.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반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안녕들 하신가? 뭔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에이, 계속하세요. 네, 후방 지원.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낙하기를 보낼게.
좋았어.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달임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캐리할 준비를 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뭐라고요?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좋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됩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화면 잡혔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전진합니다.
특급 배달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은폐를 할 줄 알아. 우리도 맞춰 대응해야 한다.
이건 난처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탐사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예. 시키면 해야죠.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탐사 준비 완료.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시간 정지 중이다.
가서 도와줘.
적을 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진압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시작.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목표 지정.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최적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데이터를 수신 작전 사령.
수송선 이동 중.
뭐라고요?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탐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예. 어이, 좀 서두릅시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업그레이드 끝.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위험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집중관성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